반가워. 방구석 사멸인간이야. 이번 주 토요일 업데이트에서 밸런스 패치가 진행됐는데 지난 패치에서 상큼하게 패싱 당했던 인파이터가 이번에는 당당히 그 이름을 밸런스 패치 내역에 올렸어. 그래서 오늘은 2024년 10월 23일에 있었던 인파이터의 밸런스 패치 내역을 살펴보고 기념으로 적용된 변경사항을 사용해 체술 인파이터의 1분 DPS를 측정해보려고 해. 그럼 영상 시작할게. 예쁘게 봐줘. 사랑해. 올해 10월 밸런스 패치에 당당히 이름을 올린 인파이터지만 기대만큼 많은 변경사항은 없었어. 인파이터는 이번 밸런스 패치에서 깨달음 아크 패시브 중 충격 단련 인파이터의 3tier 사이드 노드기도 하지만 체술 인파이터의 3tier, 4tier 노드가 이가 썩어버릴 정도로 달달한 사이드 노드가 없어서 체술 인파이터도 사용하는 그 애증의 사이드 노드 더킹에 대한 밸런스 조정이 있었어. 기존에는 더킹 아크 패시브를 사용하면 이동기 거리가 증가하고 이동기 사용 후 10초간 적에게 주는 피해가 최대 레벨 기준 7% 증가했어. 그런데 이번 패치로 이동기 거리 증가 수치는 그대로 유지되지만 이동기를 사용하지 않아도 적에게 주는 피해량이 증가하는 방식으로 바뀌었어. 다만 이 피해량 수치는 기존 최대 레벨 기준보다 2% 줄어들었지. 최근 출시된 엔드 콘텐츠의 보스들이 이리 뛰고 저리 뛰고 여기서 워프하고 저기서 워프하는 등 혼잡한 상황 속에서 이동기가 정말 중요했는데 이 이동기를 강제로 사용해야 딜을 극대화할 수 있었던 족쇄로 인해 많은 인파이터 모험가들이 더킹 아크 패시브를 삭제하거나 인파이터의 컨셉을 살린 다른 노드로 변경해달라는 요청이 많았었는데 이번 10월 밸런스 패치에 주요 방향성이 사전작업 삭제인 만큼 개발진 측에서도 더킹 개선에 대한 인파이터 모험가분들의 요청을 완전히는 수용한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참작하여 더킹의 이동기 사용 조건을 삭제한 것 같아. 더킹 노드 자체를 아예 완전히 삭제한 후 인파이터 직업 클래스의 특색을 살릴 수 있는 사이드 노드가 추가되지 않은 점과 족쇄를 해제했지만 적에게 주는 피해량이 2% 감소한 상태로 밸런스 조정이 진행된 점은 솔직히 조금 아쉽다콩. 그래도 럭키 사멸피약의 생각을 전환해보면 예둔 각인과 예둔 돌에 물려 치명타 피해량이 하늘을 치솟아 체술 3tier 사이드 노드인 날카로운 타격을 고르기 애매한 사멸인간 또는 모험가에게 3레벨 계지가르기를 찍기 전까지 util적인 장점도 있고 어느 정도의 저점을 보장해주는 족쇄 없는 딜증 사이드 노드를 채용할 기회가 생겼다고 긍정적으로 우선은 생각하려고. 다음 밸런스 패치 때는 충단 인파가 많이 웃을 수 있고 체술 인파도 웃을 수 있는 긍정적인 방향의 밸런스 패치가 진행됐으면 좋겠다 콩.
더킹 아크패시브 밸런스 패치 기념으로 1분 DPS를 측정하기 전 본캐 체술 인파이터의 군장을 검사해보자. 아이템 레벨은 1693이야. 무기는 사티어 고대 무기 20강이고 상급 재련을 20강까지 완료한 상태야. 각인은 원한, 예리한 둔기, 안정된 상태, 아드레날린, 기습의 대가이고 어빌리티 스톤은 아드레날린 2레벨, 예리한 둔기 2레벨이야. 팔찌는 사티어 치명, 신속, 공이속 5% 팔찌로 로스트 빌드 기준 6% 효율을 가진 팔찌야. 초월은 무기, 방어구 모두 풀초고 엘릭서는 달인 2단계인 상태야. 카드는 최고빛 30강, 야수 추가 피해는 6.2%인 상태야. 특이사항으로 무기 공격력과 공이속을 상승시켜주는 만찬을 섭취했어. 다음은 아크패시브를 살펴보자. 공이속 5% 팔찌의 영향으로 굳이 치신관반으로 특성을 조정해야 할 필요성이 크게 느껴지지 않아 진화 아크패시브 1tier 특성 부분은 치명에 좀 더 투자해 치명은 22레벨, 신속은 18레벨로 맞췄어. 2tier는 치명타 적중률을 올려주는 예리한 감각 2레벨, 진화형 피해를 상승시켜주는 한계 돌파 1레벨을 설정했으며 3tier는 시즌2 사멸 딜러라면 거의 대부분 채용한다는 일격 2레벨을 세팅해줬어. 그리고 대망의 사티어 메인 노드는 뭉툭한 가시를 2레벨로 설정했어. 깨달음 아크패시브 메인 노드는 두 개 체술의 노드를 모두 배웠고 사이드 노드는 체술이지만 사이드 노드만큼은 충단입니다만 이 정신을 살려 일방 타격 1레벨, 그리고 밸런스 조정으로 족쇄가 벗겨졌지만 피해량 수치가 낮아져 고점 대신 저점 보완 상태로 개선된 더킹을 2레벨로 설정했어. 도약 아크패시브는 1분 DPS 측정인지라 초각성기를 사용할 예정이 없기 때문에 초각성 스킬 피해량이 상승하는 풀려난 힘, 초각성 스킬 쿨타임 감소 효과가 있는 잠재력 해방, 그리고 은근 시전 시간이 있어서 불편했던 문제를 어느 정도 해소해준 시전 시간 감소 효과가 있는 즉각적인 주문의 포인트를 투자했고 마지막 남는 20포인트는 초각성 스킬 열혈 폭격의 2tier 메인 노드인 최후의 폭발에 모두 투자했어. 스킬 트리는 그동안 쭉 업로드했었던 체술 인파이터 스킬 트리와 거의 차이가 없지만 얼마 전 일망타진보다 죽음의 선고가 DPS 비중이 더 높다는 빨간 약을 먹게 돼서 죽음의 선고를 14레벨로 조정했고 일망타진 레벨은 13레벨로 조정했어. 이동기인 전진의 일격 레벨을 내려 일망타진도 14레벨로 올릴 수 있긴 한데 돌격대가 없는 전진의 일격은 공속 저하 체감이 너무너무 심해서 도저히 내릴 수가 없었다 콩. 초각성 스킬은 도약 아크패시브 최후의 폭발을 채용했기 때문에 기력 초각성 스킬인 열혈 폭격을 사용했고 각성기는 남동생 수라 브레이커의 최종호의 수라결 1차 각성기 수라결을 감명받아 누나인 인파이터도 초철난폭 돼지 가르기 각성기 초철난폭 돼지 가르기라는 초식을 사용할 수 있게 아이덴티티 게이지를 100% 충전시켜주는 1차 각성기를 채용했어.
딜 사이클은 아이덴티티 스킬 투지발산을 발동해 투지발산 시 딜증 효과가 붙어있는 삼신기 철포난격, 난타연권, 홍열권을 사용한 후 끝뒤 버스트 돼지 가르기를 날려줬어. 이후 열현 폭격을 사용하게 되면 뒤로 밀려나는데 다시 한번 투철난폭 돼지 가르기를 사용하기 위해 1차 각성기를 이용하여 적에게 진입 후 투철난폭 돼지 가르기를 시전해버렸다 콩. 돼지 가르기 마무리 후 아덴 게이지를 다시 쌓기 위해 용의 강림, 일망타진, 죽음의 선고를 사용했고 투지발산 시너지 효과가 꺼질 때쯤 시너지 효과 리필을 위해 심판 스킬을 사용했어. 아덴 게이지가 풀 충전되기 전에 철난폭 쿨타임이 돌아오면 그냥 사용했고 열혈 폭격은 쿨타임이 돌아오자마자 어색하지 않은 순간에 사용했어. 이동기 사용 없이 무지성으로 딜 사이클을 굴리기만 해서 머리와 손이 크게 고생을 하지 않아 좋다 콩. 뭉툭한 가시를 채용했는데도 치명타 적중률이 생각보다 높게 나와 약간 운빨이 적용한 것 같긴 하지만 1분 DPS는 약 1억 1,500만 정도로 측정돼서 현재까지 내가 측정한 1분 DPS 중 가장 높은 수치로 확인돼. 시적 수치가 평소보다 높게 나와서 살짝 사기성 DPS가 측정된 것 같긴 하지만 밸런스가 조정된 더킹 아크 패시브로 가장 높은 DPS가 측정돼서 여러가지로 기분이 좀 묘하다 콩. 이동거리 증가라는 유틸성과 족쇄 없이 해당 아크 패시브 레벨을 올리기만 하면 피해량이 상승하는 나쁘지 않은 사이드 노드지만 그래도 이렇게 특색 없는 사이드 노드가 아닌 신선하고 재미난 사이드 노드가 대신 생겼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다 콩콩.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야. 영상 예쁘게 봐줬다면 좋아요랑 구독 부탁해. 감사콩.